이십육 일째.
지명받은 지 이십육 일째인데 칠십오만 건의 기사가 나왔대요.
네네네.
칠십오만 건.
에?
이거는 그냥 역대급이야, 역대급.
칠십오만 건? 역대급이에요.
이거 대선, 이거 인지도 조사를 하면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와. 음. 아, 그러게요. 전 국민이 조국을 모르면 간첩이 되는.
네. 제가 모셨던 그 대선 후보가 팔십칠 퍼센트까지 나왔었거든요. 인지도가.
진짜요?
근데 이 조국은 아마 구십 퍼센트 넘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더 유명한 분이 생겼잖아요.
이야, 우리 조국. 그러니까.
조국 후보 부인.
조국 후보, 부인.
아, 이분은 정말, 이분도 역대급이야.
아. 네. 역대급이죠.
예?
이야.
동양대에서 영어영문학과에서 교수로 계시는데 이분이 자기 딸을 그 총장상을 주기 위해서 상장을 위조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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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어제 오늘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아, 난리가 났죠.
이거 위조했다고 해가지고 아침에 총장한테 전화해가지고 아니 그, 그 총장님이 발급해 주신 걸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음. 네.
라고 부탁을 했대요. 그래 또 전화한 사람 몇 명 있잖아요. 누구 전화했어요?
어, 그 뭐, 유시민, 응?
왜 전화했어요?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뭐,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은 얘기하기는 자기 유튜버 그 언론인인데, 이렇게, 어, 취재 차원에서 전화를 했다.
음. 언론인?
그러면서 이제 시나리오가 있으니까, 어?
네.
그 시나리오대로 하면 안 되냐? 이런 얘기를 우리 동양대 최 총장님한테 얘기한 거죠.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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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짜리 아니야? 자, 모두들 보쇼. 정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laughs>
야, 이거 엄청난 특종인데 유시민 이 사람 올해의 기자상을 주세요.
네. 음. 올해 기자상. 야.
그 얼마나 이거 어마어마한 지금 취재 취재를 한 거야.
<laughs> 그렇지, 어, 취재한 거야.
본인은 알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조작됐다는 거 알고 있었으니까?
어. 조작된 거 알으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지.
야, 어마어마한 특종이다.
아. 아니, 그걸 알고 있었으면서 얼마 전에 조국 후보자는 범법을 단 하나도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본인은 안 하고 부인은 했다 이런 얘기인가?
그런 거 같죠?
네, 본인은 불법행위 안 하고 나 외에 뭐 딸이나 와이프는 불법행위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음, 음. 네. 응. 그러니까.
부부는 일심동체!
일품 일심동체 아닙니까? 진짜 웃기는 건 박근혜 정부 때 그 박근혜 대통령과 누구요? 최순실과 경제공동체 아니냐. 그리고 이번에도 포괄적 뇌물죄. 그래서 이 모든 형량이 유죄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조국과 정경심 교수는 일심동체가 아닌가 봐요.
아니, 내가 보니까 이, 이 가족들은,
음.
대화를 안 해. 뭐냐면, 뭐냐면 이제 부인이 어 부인이 아 저 여보 나 이번에 주식 팔은 거 십억 오천 나 이번에 사모펀드에 투자했어.
아, 대화를 안 해. 어. 다 모른대, 어. 어. 음. 어.
솔직히 이렇게 얘기할 만 하잖아요.
그 얘기 안 하는 게 말이 돼요?
몰랐대.
몰랐대, 다.
몰랐다고.
다 몰랐대. 응.
아빠 아빠 나 저기 와 나 저기 당대 가가지고 의전원 가가지고 나 제일 저자로 등재됐어요.
응. 음.
자랑할 만하잖아.
야, 너무, 어, 자랑할 만하잖아.
몰랐대.
몰랐대.
그리고 응.
각종 스펙도 다 있어. 인턴까지 다.
서울대 환경대학원에서 장학금 받은 거, 부산대 의전원에서 장학금 받은 거 몰랐대.
음. 음, 일전에서 작품 받은 거.
그러니까 이 집은 내가 봤을 때는 같이 안 살거나 대화를 안 하는 사람들.
음. 어. 아, 그렇구나.
응?
대화를 안 하구나.
대화를 안 해. 그 내가 봤을 땐 어, 위장 결혼하고 이런 것들이 아닐까, 이런 이 사람들이.
음. 아, 위장결합.
근데 왜 딸 저기 부산 의전대 갔을 때는 딸 저기 막 저기 면접 보러 갔는데 왜 조국이 따라갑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위선,
따라가서 담당 교수하고 인사하고 어, 밥 한 끼 같이 먹었다는데?
거짓말하고 위, 위선 잘하는 게 계속 드러나고 있잖아요.
응. 응.
아니, 이게 부인이 저 웃긴 게 뭐냐면, 봐봐요.
응.
아니, 이건 범죄자야, 범죄자.
범죄자지.
자기가 하는 연구 그 프로젝트에 딸을 연구 보조원으로 등록을 시켰어요.
응. 네. 아, 동양대 학생도 아닌데.
네.
어.
그래가지고 그 딸한테는 월급 개념, 뭐 아르바이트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응,
연구비 명목으로 백육십만 원을 주고 자기 밑에 있는 조교한테는 백만 원 줬어.
응. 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래 놓고는 그 영재센터에서 아이들을 가르쳐서, 조국 후보가 그러죠?
아니, 네. 네.
우리 딸이 그 영재센터에서 중고등학생들을 가르쳐서 그렇게 봉사, 무료 봉사를 했기 때문에 총장상을 받았다.
근데 알고 보니까 연구 보조원으로 해서 월급도 타먹고 총장상도 받은 거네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이랬어야지.
음.
거기서 강의를 했으니까 그 아니 그 저기를 했대.
강연 있어야지.
그 중고등학생들 영어를 가르칠 때 동양대 어학원에서 그럼 어학원장 표창장을 줬어야지.
네. 음. 음. 음.
왜 총장 그 직인을 위조해가지고 참 이게 범죄 범죄 범죄행위 범죄.
왜 마음대로 찍냐고. 범죄. 사문서 위조.
네.
그래가지고 이 정경심 교수가 동양대 총장한테 전화해서 우리 딸이 부산 의전원, 응? 이 입학한 거나 저기 한 것들이 취소가 될 것 같으니까 이걸 그 총장님이 저한테 위임한 걸로 영재센터에 센터장한테 위임한 걸로 해주시면 안 되냐.
근데 오늘 저 어제 그 동양대 총장이 검찰 수사를 받고 나오면서 얘기를 했죠.
음. 음. 갔었어요. 어. 네. 음.
학자적 양심. 나는 이걸 지키기 위해서 사실 그대로 말할 수밖에 없었다.
학자장 양심. 아.
그리고 검찰에서 이미 다 압수수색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알기 때문에 도와줄 수가 없다.
다 알고 있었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계속 그냥 거짓말을 사주한 거 아니에요.
네.
사주.
사주한 거죠. 증거 인멸을 시도한 거죠.
맞아요.
그 유시민 이사장은 아니 언제 유시민 이사장 이사장이 뭐야 기자였어? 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얘기했을 때처럼 조국은 법무부 장관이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법무부 교정 교육을 받아야 됐어요.
아, 그렇죠. 조국은. 음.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우리 처음에 그 얘기 했었죠.
교정교육이 뭐라고 그랬죠?
네, 범죄자죠. 네.
범죄자.
네.
교정교육 뭐 하는 거냐고.
어, 뭐 부정적인 거 뭐 아닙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이거 참 우리가 처음에 윤석열 총장이 과연 이걸 제대로 수사할 수 있을까 이런 우리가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참 이 범죄에 대해서는 아주 감각적인 그런 촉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러게요. 맞습니다. 아, 네네. 음.
아주 딱 물고 제대로 수사를 하네요.
하나 같아요. 그냥 딱 제대로 물었어요.
네.
이 조국이 한 번씩 해명을 할 때마다 기자 간담회든 뭐 출근행사 할 때마다 그 다음날 바로 바로 검찰 압수수색이 들어갔어요.
나는 솔직히 이제 그 조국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조국 딸도 대단한 사람이야.
음. 네. 딸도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조국 딸이 의전원에 가기 전에 입시 상담을 해줬던 선생님이 있대요.
네. 음. 음.
그 선생님하고는 계속 카톡도 하고 연락도 했대.
아, 그래요? 오오오.
근데 조국 딸이 그 선생님한테 나는 억울한 게 많다.
어. 응.
하지만 나는 멘탈 중무장 상태다.
야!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대요.
<laughs> 야, 진짜요?
네. 정말 대단한 친구 같아.
어. 대단한 친구네.
아버지의 피를 그대로 물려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대로 그러면 어. 아니, 그 딸이 자기가 이제 입- 입시 자소서 있죠?
음.
자소서 잘 썼다고 해가지고 자소서 업체들한테 이제 올려가지고 팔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몇 명이 그걸 받아봤대요.
이만 원에서 오만 원.
그렇죠. 그러면 그것도 이것도 자소서에서 나온 내용도 다 허위가 되면 결국 이것도 하나의 사기죄가 될 수 있다라는 게 법조 전문 기자들의 얘기고 변호사들의 이야기입니다.
하여튼, 음. 근데 우리가 정말 이 주 만에 저런 의학, 아주 의학적인 논문을 쓰는 그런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인재에 대해서, 어, 인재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좀 뭐라고 하는 것은 좀 문제지만, 어쨌든 봐보세요.
네. 음, 음, 천재. <laughs> 네. 네. 네네.
자, 논문 제일 저자 등재도 의혹이 많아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장학금 받은 것도 의혹이 많아요.
네.
그 다음에 그 고등학교에 있으면서 스펙 관리했던 여러 가지 상황들, 그런 것도 다 의혹이 많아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부산 의전원 간 것도 상당히 의혹이 있다라는 거고, 서울대 환경대학원에서 장학금 받은 것도 의혹이 많다.
음. 맞아요. 네. 맞아.
먹튀다라는 거예요.
<laughs> 먹지.
이 학기 동안 한 과목 듣고 팔백이만 원을 먹고 튀었다는 거 아니에요.
다 먹더라, 한 뭐. 네.
부산 의전원으로.
우선으로 쳤는데 되게 웃긴 거야.
음.
그거를 받고 이제 조국 후보자가 나와서 얘기했잖아요. 우리 딸이 그걸 반납을 하려고 했었는데 예, 반납할 수가 없었다. 근데 웃긴 건 장학재단, 서울대 장학재단 입장에서는 한 번도 그런 전을 받은 적도 없고 그런 조항도 없답니다.
네. 그 내가 제가 하나 사실 알려줄게.
네. 뭐,
그 조국 수석이 자기는 환경대학원 사람들 모른다.
음.
이, 그 딸 아이에 대해서 얘기도 안 했다라고 했다잖아요.
야. 어. 어. 그렇죠.
근데 제가 서울대 대학원을 다니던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그 조국 후보 딸아이가 환경대학원에 다닐 때, 또 다니기 전에 네.
다닐 때.
서울대 법과대학원하고 환경대학원하고 응.
응.
같은 건물에 있었대.
같은 건물.
한 층, 그러니까 한 층하고 그 아래층에서 같이 썼다는 거예요.
같이 같은 건물 썼대.
같은 건물을 썼다는 거야. 근데 지금 이사를 갔대요. 이사를 갔는데 그 당시 같은 건물을 썼는데 그러면 계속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네. 응.
인사도 하고 밥도 혹시 보냈다면서 먹고.
아.
그런 새빨간 거짓말을 이 조국 후보가 했어요.
응.
근데 이 사실을 아는 기자가 없었으니까 그때 기자회견 때 이런 사실을 추궁을 하지 못했는데
음. 음. 아니, 기자회견도 정확히 얘기해요. 그 부분 내가 지금 들어갈게요. 그 조국 기자회견은 민주당과 조국이 완전히 짜고 친 고스톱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짜야지. 에, 윤석열이가 어, 고스톱 비하발언.
고수도 비하 발언이야, 이거는. 예. 우리 고스톱이 우리 곧 추석 때 우리 국민들이 많이 하는 건데 그거를 조국에게 비교하면 어떡합니까?
응. 그러니까 아이, 일단 짜고 쳤다 이거예요.
그냥 뭐, 뭐 마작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야 돼요.
응. 어, 맞아. <laughs> 맞아 했는데 키포인트는 뭐냐?
뭐 고스톱 비하 발언.
첫 번째는 민주당에서 갑자기 민주당의 출입기자들한테만 공고를 했고, 그거를 해당 매체의 데스크들이 이거를 반대를 했다는 겁니다. 반대를 했더니 그냥 밀고 나갔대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출입기자로 등록된 사람들만 들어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항의가 나오니까 그럼 민주당에 등록된 매체를 해서 어, 간담회를 한 겁니다.
네. 네.
근데 참 너무 안타까운 거 아닙니까? 어? 이 기자회견이나 이걸 하려고 하면 명확한 시기에 시간을 맞춰서, 예? 그 국회 그 빌린 것도 불법이었고 민주당이 의원총회를 한다고 해놓고서는 거기다가 조국 저기를 한 거예요. 사무처에서는 그게 뭐, 어? 정무적으로 판단했다 그랬지만 사실상 국회법상 이 절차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회견을 해놓고 국민한테 다 아, 우리가 해명을 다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대통령 지지율이 다소 올라갔죠?
음.
네. 이게 다 쇼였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지지할 때니까 정확하지도 않은 것 같아. 딸아이 문제도 문제지만 사모펀드 이것도 상당히 이거는 조국 직격탄 아닌가요?
음, 사모펀드. 야, 참.
이거는?
이게 지금 조국 딸의 문제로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사실은 사모펀드 이 피이와 관련된 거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이거는 정말 제대로 파야 돼.
네. 어, 제대로 파고 있고 지금 현재까지는 어디까지 나왔냐면 여권의 주요 의원들의 보좌관이 해당 이 투자했던 사모펀드 업체의 이사로, 에? 이사로 돼 있고 여권의 뭐 실세 의원이 케이티에다가 전화를 했다. 까지가 지금 밝혀진 내용입니다. 아무튼 지금 상황은 사모펀드 문제는 사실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결국엔 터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일각에서는요, 이 사모펀드 이 문제가 슈퍼 울트라 스펙타클한 국정농단이다.
음. 음. 음.
어? 최순실 국정농단이 한 열 배, 백 배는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음. 네.
왜냐하면 이 사모펀드가 투자한 곳에 곳이 이제 사십칠 곳, 그러니까 지자체, 공공기관 사십칠 곳에 백칠십칠 건의 공사를 수주했어요.
네. 어. 이야. 네.
그러니까 여기에는 공공기관장, 뭐 서울시장, 뭐 각 지자체장 다 동원된 거야.
그러니까요. 음. 음. 다 동원된 거죠?
도대체 나라 돈을 얼마나 빼먹으려고 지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민주당 소속의 지자체였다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서울시 와이파이 사업, 서울시 지하철도 와이파이 사업. 이게 지금 서울교통공사 사장 나와서 얘기했고, 문제는 이 박원순까지 이 문제가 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요, 맞아요.
네.
박원수 그 딸도 그 법대 간 거죠.
딸도 지금 미대 나와서 법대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때 조국이 힘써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때.
아, 통하시구나.
서로, 서로 끼리끼리 해놓은 거예요.
아, 아,
이 사람들 미선 끝판왕들이에요.
아, 말만, 말만 정리, 정의, 어, 개혁, 어, 어.
말만 하면은 공정, 정의, 뭐 사회개혁 이런 거를 얘기를 했는데 뒤로는 자기가 다 챙긴 거 아니에요.
어, 다 챙긴 거예요. 다 챙긴 거.
정말.
반드시 조국 게이트는 터집니다.
네, 마지막 커넥션, 정부 역사 이래로 가장 의문점이 많은 문재인 정부, 모든 국민들이 그렇게 궁금해하던 무엇 때문에 조국이란 사람을 법무부 장관에 꼭 임명을 해야 되는지 이제 국민들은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년 반 동안 오리무중이던 우리나라 대통령의 진심을 이제 구십구 퍼센트 정도 국민들이 알게 되었다. 모든 국민들이 이제 절대적 판단을 내렸다고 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국민들에게 문 대통령과 조국 그리고 현재 집권 세력들이 나라를 진정으로 위한 올바른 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나라 망하고 국민들 거지되고 법과 질서가 무너지고 가진 자만이 성공하고 모든 국민들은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 정부보다는 나아질 것이다. 대한민국의 이십 대 젊은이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그런 짓은 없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고, 문 대통령도 이천십칠 년 오월 대한민국 대통령 취임식에서 과정이 어쩌고 공정이 어쩌고 결과가 정의다 어쩌고 정반대로 국민들과의 소통 하나도 안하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입만 열면 거짓말, 조국도 거짓말, 청와대 대변인 거짓말, 내로남불, 가장 깨끗하다고 자신했던 집권 세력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명의 예도 없이 구린 냄새를 풍기면서 온갖 부정행위를 시행하면서 이제 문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 마지막 신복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앉히면서 사단이 났습니다. 지금 문재인이 재산이 얼마다, 조국의 재산이 얼마다 하는 문제는 물 건너갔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용서 안 되는 세 가지. 첫 번째, 군 입대 문제. 과거에 이회창을 비롯한 대다수의 대통령 후보들 또 장관들이 병역 특혜에 걸리면 전부 끝장이다. 두 번째, 교육 문제. 성적 조작 절대로 안 됩니다. 어떤 누구도 자식이 다른 사람들과 차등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불법으로 특혜를 받아서 대학을 간다든지 교육 문제에 혜택을 보는 것은 절대 안 된다 하는 것이 국민 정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취업입니다. 모든 이 땅의 젊은이들이 공정한 자세와 공정한 성적과 공정한 기회로 공기업이든 사기업이든 재벌기업이든 아르바이트든 모든 부모들 심정은 우리 자식이 천대받지 않고 차별받지 않고 취업하기를 소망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렇게 정의를 외치면서 뭡니까 이게? 문준용이 뭐하고 있습니까? 왜 특혜를 받습니까? 대통령 아들이 천팔백 개 초등학교에 코딩 시스템을 왜 대통령 아들이 수주를 하고 돈을 법니까? 문 대통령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대통령이 이러니 밑에 있는 부하 조국이 대통령을 우습게 보고 민정수석에 취임한 지 두 달도 안 돼서 부모의 빚도 상속을 받아 빚을 대신 갚게 돼 있는데 명색이 법무부 장관이라는 자가 꼼수를 써서 국가 돈을 떼먹고 솔선수범은 못할지언정 뻔뻔스럽게 국민 앞에서 법무부 장관이 되면 뭘 어쩌자고 딸 문제나 해결하라고 국민들이 요구하는데 무슨 장관이 되면 성희롱이 어쩌고 아동범죄가 어쩌고 이 정신병자 아니냐, 미친 사람이 아니냐는 얘기지. 국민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특히 지금 당신은 정신을 차려야지. 대통령도 정신을 차린다. 대통령도 꿈속에서 있는데 자네까지 꿈속에 있으면 어떡하나 이 나라는. 지금 조국은 딸 문제, 가족 비리 문제뿐만 아니고 자기가 지명하고 검증한 장관 열여섯 명, 그중에서는 꼼수특위 국토부 장관, 자기 지역구의 재개발 투자에서 삼십억 정도의 수익을 낸 행정안전부 장관도 지명했고, 귀신같이 삼십육억 주식을 투자한 헌법재판관도 임명을 했고, 논문 표절 의혹 교육부 장관, 음주운전 위장전입 국방부 장관, 도저히 국민들이 납득할 수 없는 사람들을 조국이가 검증을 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국민들이 뭐라든 야당이 뭐라든 개돼지들이 뭘 아느냐, 너희들이 뭘 알아, 나는 임명한다. 오히려 청문회에서 많이 문제가 된 사람들이 일을 더 잘하더라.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견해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진행하는 그런 사람이다. 가장 충격적인 게 소득주도 성장 실험 실패, 탈원전 태양광 패널은 전국 산과 저수지에 생태를 죽여가면서 누굴 위해서 까느냐고 국민들이 의문을 갖고, 민노총은 경찰을 폭행, 오로지 북한만 김정은이 이 오지랖 넓은 인간 너 한번 맞아 볼래? 어쩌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모욕적인 싸가지를 문재인 대통령은 아무 일도 없는 듯이 미사일이 다섯 번 여섯 번 날라온데도 양산에 가서 휴가를 즐긴다. 이러한 모습을 본 가장 가까운 비서 조국이, 아, 저 정도면 나도 뭐 딸이 불법으로 장학금을 받든 논문 제일 저자로 사기쳐서 고려대 가든 서울대 환경대학원에 팔백만 원 장학금을 잠시 받았든 부산대학교 의료전문대학원에 가서 성적이 나서 유급을 한들 내가 누군데? 나 조국이가 이 년 반 동안 문 대통령 당신을 무릎 꿇고 모셨고, 또 앞으로 문 대통령 당신이 퇴임 후에 당신의 안전을 지켜줄 공수처를 내가 직접 통과시키겠다. 나는 문 대통령의 목덜미를 쥐고, 그런 나를 누가 감히, 검찰도 내 손 아귀에 있다. 결과적으로 이번 장관 청문회에 임하는 조국이나 그걸 지켜보고 허락한 문재인이나 이번에 국민들의 따가운 지적과 정서를 당신 두 분이서 개선하지 않고 계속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 문 대통령, 조국, 대한민국 내년 총선 대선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나라의 앞으로 향후 오십 년 동안 전 세계로부터 조롱을 받고 전 세계 경제대국의 십 위 안에 드는 기적을 일군 대한민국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이다. 그게 문 대통령과 조국 두 사람.